안녕하세요. 지혜TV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, 추운 날씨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할 수 있기 바랍니다. 저는 계속해서 시기 질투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. 시기 질투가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좀 살펴보겠습니다. 세상에는 시기심이 적은 자가 있고 많은 자가 있죠. 분명한 것은 모든 사람은 시기 질투하며 산다는 사실이죠. 시기가 많은 사람, 질투가 많은 사람은 특징이 좀 있죠. 대부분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니 자신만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사람, 그리고 욕심쟁이, 이기적인 사람, 이런 사람들이 시기 질투가 많죠. 또 자존감이 없고 열등의식이 강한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시기 질투가 많아요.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면 하나님은 공평하죠. 내가 없는 것 상대편이 있고 상대편이 있는 것 내가 없지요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공평하다, 이런 의식을 가지면 시기 질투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되죠. 시기 질투하는 사람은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고 나만 인정받으려고 하죠. 다른 사람이 칭찬받을 때 화가 나죠. 시기 질투가 많은 사람들은 미움과 분노가 가득하고 그리고 의심이 많고 집착력이 많지요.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내가 혹시 시기 질투를 많이 하고 있지 않는가 자신을 점검하면서 오늘 또 시기 질투 대신에 격려와 칭찬에 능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샬롬!